계원 에이전시가 혹시 어디 있나요? 안녕하세요.
어디서 오셨죠?
이번에 계원 에이전시와 계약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
창업한 지 한 달 정도 되었고 제가 대표예요. 야, 진우야.
미쳤다.
와, 개쩔어.
누나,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해요?
발로 해, 발로.
너 뭐 니네 수업 수기 신청하려고?
이번에 강 교수님 수업 완전히 개편된 거 알아서 나도 이번에 윤 교수님 수업으로 바꿨잖아. 조교님, 혹시 강 교수님 수업 자리 남았나요? 저 신청 좀 할게요.
인플루언서를 활용한 마케팅이라고. 인플루언서.
인플루엔자?
인플루엔자? 그건 감기야. 감기 바이러스.
아.
스타트업 회사라 그런지 기획안 아이디어가 새롭고 일하는 방식도 신선합니다.
컷! 오케이!
수정이 들어왔는데.
요새 젊은 대표가 운영하는 회사들이 좀 더 솔직하고 자유분방하고 대담하잖아요.
유니폼에 투자할 비용을 사무실 차리는 데 보탰겠어요.
십 년차 맞먹는 무면허 사월 십구일 첫 방송.